경제 상식 조금씩 하지만 꾸준하게. 8월 1일자 헤드라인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1. Arm, 자체 칩 개발 선언, 엔비디아와 본격 경쟁 불가피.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영국 Arm이 그동안 부품 설계만 하던 것을 넘어서 자체 칩을 개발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엔비디아 등 기존 고객사와의 경쟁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2. TSMC의 20% 관세 악재, 대만 총통 최종 합의 아니다. 두 번째는 대만 이슈입니다. 미국이 8월부터 대만 수출품에 최대 20% 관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대만 총통은 최종 합의가 아니다라고 밝혔고 협상 여지는 열려 있습니다. 3. 미국 협상 없는 국가의 8월 1일부로 상호관세 전격 발동. 마지막 소식입니다. 백악관은 협정 완료되지 않은 국가들에는 8월 1일자로 상호관세를 발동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인도는 25%, 대만 등은 20% 관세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빡빡한 일상 속 오늘도 노력한 당신. 당신은 1분 전보다 더욱 빛나 보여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1분 영상으로 상식을 늘려가요. 감사합니다.